어, 에멘탈 치즈 and 화이트 부어스트 소시지빵, 어, 레시피북을 보시는 분은 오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. 이 제품 역시 어, 반죽을 치셔도 되기 때문에 옆에다가 어, 레, 반죽 레시피는 넣어놨고요. 어, 여기에 들어가는 그 화이트 부어스트 소세지가 어, 길이가 십칠 센티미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빵이 조금 더 길, 길게, 길게 성형을 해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일자빵 형태로 성형을 해주시고 나면 가운데를 멤버를 이용해서 그 일자빵 형태로 성형한 가운데에서 눌러줍니다. 그러면, 어, 도우가 양쪽으로 이렇게 느-, 늘어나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, 이런 형태로 양쪽으로 이렇게 늘어날 수 있게끔 이렇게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, 어, 소세지, 소세지를, 이 소세지가 또 여기에 이, 이 빵의, 어, 핫 포인트가 이 소세지입니다. 그냥 소세지가 아니라요. 소스에다가 한번 볶아준 거예요. 그래서 더, 더 맛있습니다. 소세지가. 여기 토핑이라고 되어 있는 토핑 일에 보시면 핫 칠리 소스예요. 이게 약간 매콤한, 매콤한 맛의 그 소스입니다. 핫 칠리 소스에다가 다진 마늘, 올리브 이거 넣으시고요. 볶는 거예요. 이렇게 볶아주십니다. 그리고 소세지에는 사전에 이렇게 칼집을 사선으로 좀 넣어 놓으세요. 사선으로 칼집을 넣어 놓으시고요. 그리고 소스가 이렇게 살짝 이제 열이 올라와서 끓기 시작하면 그때 이제 소세지 같이 넣고 살짝만 볶아주시면 돼요. 그러면은 소스의 매콤함과 같이 이 소스가 또 맛이 또 가미가 되겠죠. 예. 그렇게 해서 소세지의 양념을 여기 보시면은 혹시 이게 카메라에 잡혀지나요? 예. 보시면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소스가 발라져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 차 발효 해주시면 돼요. 이 차 발효 해주신 다음에 이제 여기 위에다가 또 토핑을 짭니다. 먼저, 어, 마요네즈를 좀 짜주세요. 마요네즈를 짜고요. 마요네즈 짜주시고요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, 어, 야채, 야채를 좀 올려주십니다. 야채. 지금 이 차 발효가 됐다고 이렇게 가정하시고 보시면 돼요.
충전물 야채를 올려주시고요. 야채는 뭐 대략 한, 한 삼십 그램 정도 남짓하게 이렇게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야채를 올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까맹, 까몽 에멘탈이라는 에멘탈 치즈인데요. 에멘탈 치즈인데 spreading 할 수 있게 이렇게 유동성이 있는 치즈가 있어요. 그래서 에멘탈, 까몽 에멘탈 치즈를 또 위에다 짜주십니다. 그거를 한 십오 그램 정도, 한 이십 그램 정도 짜주시면 되겠네요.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서 짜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오븐에서 구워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은 어 아마 기존에 소세지가 들어간 소세지 빵들이 보면 소세지를 그냥 그대로 사용을 했거든요. 대부분들이. 거기에다 이제 뭐 야채가 좀 들어가거나 이랬는데 얘는 소세지 자체를 소스에다가 이렇게 버무렸기 때문에 훨씬 더 맛이 좀 풍부합니다. 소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구워주시면 되고요. 이 제품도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.